아기 병아입니다.
<laughs> 아기 병아리, 오늘 뭐 할 거예요?
네. 김밥 말 거예요.
와, 말아보세요.
먼저 김을 먼저 꽉꽉꽉꽉꽉꽉꽉꽉. 짜잔.
짜잔.
반짝거리죠, 김밥이?
네.
이저기다가 밥을 넣고요.
네. 네.
잘 따라하고 있죠, 유튜버님들?
<laughs> 유튜브님들, 구독자님들?
네.
네, 해봐요.
계란을 넣고요. 계란이 좀 심해요.
계란을.
잘라야 잘라! 예! 됐다! 샀다! 두 개. 하나. 계란이 맛있네요. 하나 더.
하나 더.
단무지 왜 안 넣어? 단무지?
<laughs> 뭐지?
단무지. 계란하고 단무지 넣어야지. 진짜 웃기다.
좀 비스듬히 앉아있어요. 뭐 소화되게. 우와.
뚜껑 다 쓴 거 먹었고.
맛있죠? <laughs> 귀여워.
조금만 위에 넣어가지고
음?
행복.
음?
짜잔!
<laughs>
짜잔! 채훈이가 만든 김밥. 오이.
이번에는 색다른 버전으로 멸치하고 고사리도 한번 넣어줘 볼 수 있어요?
네, 잠깐만요.
네.
질문이 하나 있어요.
네, 질문하세요.
네, 지금은 이것들은 할머니가 주신 거예요.
맞아요. 이건 할머니가 주신 거예요. <laughs>
왜 웃어요?
아, 여기 반찬 중에 엄마가, 아, 네. 그냥 귀여워서 웃었어요.